저희 브랜드는 천사맘. 네, 그 다음에 저희 회사는 송지라는 걸로 브랜드가 천사맘이에요. 그거는 천사 같은 엄마의 마음으로 어, 푸르른 지구를 지켜주라. 그 다음에 지자는 무슨 지냐면 뜻지예요. 끝까지 이 세운 뜻 지키자. 그래서 저희 송지입니다. 음. 저희 이 사업은 처음 시작은 생명누리라는 저희 모법인이 있어요. 그 생명누리는 주로 하는 일이 인도에서 불가축 천민들에게 어, 자립을 위해서 농업 생명, 뭐 기타 여성들과 아이들에게 교육, 그다음에 뭐 가축 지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원을 하시다가 아, 한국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대요. 그러시다가 어, 아이들이 많이, 그러니까 젊은 부부들이 많이 거주하는 쓰레기장을 지나는데 보니까 거기에 절반 가까이가 아이들 종이 일회용 기저귀로 채워져 있는 비닐봉투를 보고, 아, 왜 이렇게 일회용 기저귀를 사용할까? 청기저귀를 사용하면은 보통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저희 어렸, 제도 제가 나이가 이제 저희 아이가 서른이 넘었으니까 저도 청기저귀를 사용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보면 거의 다 일회용 기저귀를 사용하죠. 그래서 청기저귀를 사용하면은 보통 사십 장에서 오십 장 정도는 되는데 일회용 기저귀를 사용했을 때는 도대체 몇 장을 사용할 것인가? 일회용 기저귀를 아이가 하루에 다섯 장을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은 그거가 보통 삼 년을 쓰면은 삼백육십오 일 계산해보면은 보통 육천 개 가까이 쓰는 거예요. 근데 다섯 장이라는 숫자는 작은 수량을 아주 최소 단위로 저, 저, 책정한 숫자죠. 근데 이제 아이가 종이 기저귀 한 장이 보통 사용하지 않았을 때 한 사십 그램이다. 그러면 아이가 배설을 했을 때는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이 될 거라고요. 거기 곱하기 삼 년을 계산을 하면은 몇, 어느 정도나 이 쓰레기 배출이 될까 계산해 보니까 일 톤이었어요. 한 아이가 기저귀를 사용해서 뗄 때까지 일 톤의 쓰레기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그 쓰레기가 어디로 갈 것인가? 어디로 가나요? 소각장만 갈까요? 매립지. 그러면 지금 현재 소각장, 매립지 이렇게 가게 됐을 때 나오는 발생하는 그런, 어, 뭐 씨오투 발생이라든가 기타 폐수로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환경 오염을 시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기저귀가 뭘로 만들어졌을까? 일회용 기저귀가. 재질이 플라스틱.
그 다음에 합성수지, 뭐 이런 것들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 방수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진 그 플라스틱과 그 합성수지로 만든 기저귀를 차고 있으면은 보육하는 입장에서는 손쉬울 수 있지만 차고 그거를 차고 있는 아이들, 입고 있는 아이들한테는 어, 건강관리공단이나 이런 데서 얼, 저 이제 최근이 아니고 한 몇 년 전에 조사한 결과로 어, 아이들이 기저귀를 찼을 때 열 명당 한 명꼴이 이 발진으로 병원을 출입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병원에 안 오고 약을 사 먹는 아이는 몇, 몇 명이랄까? 거의 대부분 한 번쯤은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 기저귀, 면기저귀를 사용했을 때는 그냥 그런 발진 없이 잘 아이들 건강하게 컸는데 이런 문제들이 발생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청기저귀를 그러면은 대여해주고 사용하게 하자. 그랬더니 설문조사를 보니까 아, 나 빨래하기 싫어서 안 사용해. 못해. 요즘 얼마나 바쁜 세상인데 빨래까지 하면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조사들이 나와서 그러면 우리가 어, 세탁을 해주자. 그래서 저희가 세탁 서비스, 렌탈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랬을 때 어, 환경도 보호하고 수거와 배송 포장 단계에서 세탁 단계에서 만들어진 일자리, 더불어서 아이들에게 건강한 환경을 제공하는 그러한 일석삼조의 일자리가 되겠구나. 이렇게 시작을 해서 저희가 청기저귀 토탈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근데 처음에 제가 모법인에서 진행하게 됐다 그랬죠. 저는 제 이력은 원래 간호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사회복지에 관심을 가져서 다시 사회복지 공부를 하고 어, 성폭력 상담소에서 소장으로 있을 때 저희 생명누리의 그 자문위원분이 여기 생명누리의 아, 저희 성폭력 상담소의 자문위원이셨던 분이 이, 여기 대표님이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마침 그때 그 상담소도 일자리를 만드는 부분도 있어요. 생, 그 운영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 어, 이거를 운영하기에는 너무 벅차다. 맨날 공모사업, 이 세 명의 일자리 이 만드는 걸 어떻게 후원금 마련하고 이게 너무 힘들구나 해서 기업을 한번 해볼래. 사회적 기업. 어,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회적 기업이 참 좋은데 좋은 사회적 가치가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그렇게 제안을 하셔서 돈을 벌어서 좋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내가 사, 성폭력 상담소 이런 것에 후원을 하자 해서 여기 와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저희 토탈 서비스는 저희에게 서비스를 신청하면 저희가 기저귀와 기저귀를 잘 사용하면서 사용하고 난 다음에 보관하는 수거함, 뭐 이런 기타 필요한 것들의 물품을 더 전체 대여를 해주고요.
아이가 사용하면은 어, 저희 배송 기사님이 가셔서 배송 수거와 같이 동시에 이루어져서 가져와서 세탁을 하고, 세탁하는 과정에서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그 기저귀를 잘 세탁할 수 있는 아기에 맞는 그런 세제를 제조해서 저희가 천사만 세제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어, 끝나면은 이제 다시 품질 검사한 후에, 어, 갖다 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하고 있죠. 처음에 이 사업을 만들었을 때 세탁을 잘 하면, 그러면 엄마들이 세탁이 힘들다 하니 그러면 이 사업은 날로 날로 번창을 하겠구나. 그래서 아주, 아주 야심찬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랬는데 저희가 이천십 년도에 이 사업을 시작을 해서 패밀리 사업단으로 시작을 해서 일 년 동안 진행을 했는데 처음에 이십 명인 고객이 이천십일 년 초에 몇 명이었을까요? 몇 명? 한번 맞춰보세요. 네? 백 명, 이만 명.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십 명. 아이가 사용하면 계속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이 기저귀를 떼요. 그럼 다음 아이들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이 청기저귀 세탁 사업은 전무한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홍보가 하나도 된 상태, 홍보가 되기 안 된 상태였고, 이천사 년도에 청기저귀 세탁 서비스가 영세 기업들 몇 군데가 있었는데 그 뒤로 문을 닫았고 전국적으로 저희만, 그리고 한 군데 있었는데 전주에 있는 자활에서 그냥 무료로 그냥 그 해주는 곳이 한 군데 있었고 전국으로 봤을 때 저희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 세탁 사업이라는 거를 잘 몰랐고, 또한 저희가 비영리단체에서 시작을 했다 그랬잖아요. 비영리단체에서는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돼요. 그러면 자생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홍보에 투입할 만한 여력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 연결 연구 구전으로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문을 닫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는 정부에서 사회적 기업으로 지원을 일자리를 준다 한다, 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세금 낭비다. 이러면서 문을 닫으려고 하는 순간, 네. 엘지, 아까 엘지 지원금이 있었잖아요. 이천십일 년도에 저희가 엘지 녹색성장 프로젝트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기저귀, 세탁기, 뭐 차량 이렇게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주면서 거기에서 컨설팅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 사업은 개인의 비영리 상태에서 만들어진 일반 사회적 기업, 영세한 일반 사회적 기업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사업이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서울시나 지자체나 정부가, 중앙정부가 이걸 해야 된다. 그래서 제안을 했죠. 조금 이따 지금 그 마지막 자원순환 홍수호 소장님이 오실 텐데 그분의 자원순환 연대에 계셨어요. 그분과 같이 그 단체와 같이 저희가 토론회를 진행을 했어요. 서울시와 같이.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거주한 네 개구, 노원구나 은평구나 이런 곳에 어, 먼저 시작을 해보자. 그래서 서울시에서 어, 이천십이 년도부터 사 개구, 뭐 팔 개구, 십오 개구, 이십 개구 이렇게 하면서 오 년 동안 쭉 어린이집에 진행하게 됐습니다. 왜 그러냐? 이건 어린이집 할 수밖에 없는 게 한 집에서 한 집을 가는 배송이나 운반하는 그 비용, 물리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 어딜까 한 게 어린이집이었어요. 그래서 어린이집에 이거를 시범으로 진행하게 되면서 오 년간 쭉 이루어졌는데, 이 시스템은 뭐냐면은 서울시에서 어린이집에 청기저귀를 사용하고 싶은 부모님은 어린이집에 신청을 해서 어린이집에서 어, 청기저귀 세탁 서비스라는 업-, 단체를 찾아서 서비스를 시작을 해서 거기에서 서비스를 받고 난 다음에, 어, 서비스 비용은 어린이집에 지불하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진행해라 해가지고 진행을 했었죠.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이게 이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가도 설문조사 해봐야 되잖아요. 만족도 조사에서 보니까 청기저귀 선택의 이유에 있어서 만족하는 부분이 백 퍼센트는 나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뭐, 어, 만족하다 이렇게 한 부분이 네, 몇 퍼센트인가요? 몇 퍼센트인가요? 네, 육십일 퍼센트. 근데 그 나머지는 왜일까요? 이것도 청기저귀를 사용하는데 어린이집에서 누가 해주나요? 네, 보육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아, 힘들다. 깜빡하면은 이게 새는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이게 불편함이 있다. 이런 불편함도 이야기하셨죠. 이유는 저희가 방수 처리가 잘 된 화학 성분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선택, 왜 청기저귀를 선택하셨나요? 이렇게 했더니, 어, 쓰레기, 발진, 내 환경에 대해서 문제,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진 엄-, 부모나 어린이집에서 선택해서 진행을 하지만, 그렇지만 이 부분이 정부에서 지원하니까 특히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쭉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설문조사가 나왔어요. 네, 이런 활동을 쭉 진행하면서 저희에게 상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뭐, 어, 아이디어 공모 최우수상, 피터 드러커 혁신상, 환경부 장관상, 뭐 최우수상 이렇게 주셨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피터 드러커 혁신상을 주신다 그러는데 전화가 왔어요. 혁신상을 주겠으니, 어, 일단 신청서를 제출하래요. 그래서 누가 피터 드러커 혁신상이 뭔지도 모르고 누가 이거를 이 추천했나요? 그러니까는 아, 뭐 그런 분이 있었으니까 일단 제출을 하라고. 그래서 제출을 했는데 그 상표에 그 적여져 있는 게 상장에 어, 한 천기저귀의 활동으로, 어, 캠페인 활동으로 한 기업이 사회 공동체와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그런 시상, 상이었어요. 그래서 어, 줄만하구나 우리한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이렇게 저희가 우수기업이니 혁신상이니 이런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천기저귀 낸 세탁 렌탈 사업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천오백 명까지 진행을 해 서울시 저희가 계산을 해봤어요. 형, 성과를. 서울시 아이들에게 천오백 명 아이들이 천 기저귀를 일회용 대신에 천 기저귀를 사용했을 때 일회용 기저귀를 감소시켰던 거가 얼마만큼 씨오투를 배출을 감소할까 했더니 계산을 해봤더니 어, 칠만 사천 킬로그램 정도 어, 이렇게 효과를 낸다. 어, 저희가 계산한 건 아니고요. 계산해서 주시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이렇게 천기저귀 수기 공모라든가 기타 칭찬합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구전구전으로 해서, 어, 천기저귀 일회용 감소에 대한 그런, 어, 대국민 캠페인이 점차적으로 확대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천오백 명을, 어, 천기저귀를 어, 아이들이 사용했을 때 저희 직원이 이십 명이었습니다. 일자리가 그러면은 몇 명 사용했을 때 한 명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나요? 한 칠십 명? 네, 그 정도 되죠. 어, 그리고 저희가 배송 수거에 관련된 부분은 저희가 직원을 전부 다 할 게 아니라 그러면 자활이나 이런 곳에 근로의 능력이 좀 저하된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에게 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자. 그래서 저희가 배송 수거는 자활과 엠오유를 맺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이제 지금은 그 단체가 다시 세탁장을 또 만들으셨어요. 그래서 지역사회 경제 활성의 사업 모델로 제시되는 그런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요. 또 저희의 그 천기저귀 세탁 서비스를 진행하다 보니까 서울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혹시 서울 이 사업에 대해서 들었는데 서울 지역이 아닌 다른 곳도 하고 있느냐. 그래서 어, 없는데 어떡하죠? 그랬더니 그러면은 저희 기저귀라도 팔 수 없냐 이렇게 문의를 주시길래 저희가 기저귀를 새롭게 기존 기저귀가 아닌, 어, 엄마들이 천기저귀 사용하고 싶으면은 뭐 해외 직구로 일회용 일체형 기저귀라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없는 일, 일체형 기저귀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그런 기저귀를 만들고 또 저희뿐만 아니라, 어, 육아에 달, 관련된 사회적 경제 단체들이 있어요. 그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런 단체들이 모여서 그러면은, 어, 같이 이런 어, 출산 장려 패키지를 만들어서 함께 우리가 이 부분에 운동을 해보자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효과도 나타냈습니다.
저희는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어, 환경단체나 사회경제들이 서로 협력을 해서 이 사업이 정부에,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아, 이 사업 꼭 필요한 사업이구나. 그래서 국공립 어린이집이라든가 취약계층들의 바우처 사업, 지금 분유, 뭐 청, 기저귀 분유 사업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에 어, 이 천 기저귀에 관련된 부분 사업이 확대가 돼서, 그래서 어, 지금은 일회용 기저귀, 천기저귀 사용한 인구가 이 퍼센트? 일 퍼센트 <laughs> 사이에 있습니다. 근데 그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저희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자 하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 그럼으로써 전국에 어, 천사 개의 매장을 가지면 어떨까, 저희의 이 미션이었죠. 그러면 해외에서는 청기저귀를 어떤 청기저귀라든가 일회용 저감 운동에서 어떤 운동을 하고 있나 이렇게 보니까요. 영국 같은 경우는 바우처 사업들로 인해서 뭐 청기저귀를 사용하면 중고 청기저귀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캐시백 지원을 해준다든가, 아니면 체험할 수 있도록 체험 키트를 주, 뭐 무료 제공한다든가, 어, 뭐 청기저귀 구입 시에 대출을 해준다든가, 어, 이런 활동들이 이루어지는데, 그게 어디서 하겠더니 여성 환경연대에서 진행하는데 주로 이거에 대한 후원하고 있는 게 런던 쓰레기 공사였어요. 네. 그리고 뭐 나푸치노, 뭐 도서관, 네트워크, 뭐 중고 사이트 운영 이러는데, 청기저귀 도서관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어떤 일을 하는 걸 것일까요? 도서관이 어떤 것인가요? 네. 대여도 하고 책도 그 다음에 테스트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도서관인데, 청기저귀 도서관이라는 게 그거 같은 거예요. 청기저귀 대여도 해주고 청기저귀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도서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미국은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저희는 저희 청기저귀 렌탈 서비스가 세탁 서비스 하는 곳이 몇 군데라고 그랬죠, 제가? 한 군데, 두 군데잖아요. 근데 미국은 지금 세탁 서비스만 하는 게 육십구 개사, 유통사만 오십 개, 뭐 제조업체가 열아홉 개, 그 다음에 협회, 뭐 기저귀 진, 진짜 기저귀 협회, 산업협회, 뭐 기저귀 서비스 협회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네, 이 구성이 되어 있죠. 이거는 이천 년, 이천십 년도 초반 때 그때쯤에 이제 만들어진 그 일인데, 지구의 날이라고요. 어, 사월 달에 있죠. 그때 어, 청기저귀에 대한 거를 매스컴을 통해서 긍정적인 좀 효과를 내보자. 그래가지고 각 도시에, 세계 각 도시에 엄마들이 청기저귀를 누가 한 날 한 시간에 누가 빨리 가느냐, 그런 기네스백 도전하는 거를 이렇게 갈고 그 다음에 올리는 거, 그런 음, 이 활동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일, 십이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 이 사업이 진행돼 왔고요. 어, 지금은 중단된 상태에서 지금 청기저귀와, 어, 천, 면생, 면, 청기저귀와 천생리대만 저희가 지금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 어, 앞으로 이 사업이 다시, 예, 다시 좀 그 부활이 돼서, 어, 좀 전국에 천사 개 이상의 매장이 만들어지고 일자리가 만들어지기를 기원하면서 청기저귀를 한 명 있으면은 일 년에 칠십이 구의 나무가 심는다는 그 사회적 미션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